안녕하세요. 꽃피는 하우스입니다. 밤새에 비가 좀 왔어요. 플록스는 머리가 무거워가지고 이렇게 넘어가 있습니다. 비가 지금 약간 내리는 듯 안 내리는 듯 이렇게 하고 있어요. 나중에 비가 그치면 머리를 이렇게 털어 가지고요. 살살살살 털어서 다시 묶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살살 털어서요. 지금은 털어도요, 자꾸만 비가 앞으로 더 올 예정이어서 털어봐야 자꾸만 비 오면 또 쓰러지고 쓰러지고 합니다. 나중에 비가 다 그치고 나서 이렇게 탈탈탈탈 이렇게 막대기 같은 걸로 이렇게 털어서 지지대에다가 이렇게 묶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 안에 있어 갖고 제가 안 묶어줬더니 이렇게 넘어갔어요. 키가 큰 것들은 넘어갑니다. 꽃이 많이 달린 것들은 머리가 무거워서 저렇게 어쩔 수 없이 넘어가네요. 요거는 분꽃은요, 꽃이 밤에 핍니다. 이 노란 분꽃은. 근데 핑크색 진한 분꽃은 낮에 피어요. 이렇게 해서 피고 있고요. 요런 것들은 다 털어놨더니 어때요? 플록스가 새로 꽃을 요렇게 준비하고 있지요. 탈탈 털어가지고서 이렇게 놓으면 또 다음에 2차로 또 요렇게 꽃을 피워줍니다. 금방 피워줍니다. 2, 3일 내로 다 털어놓으면요. 무거워서 이것도 바늘꽃도 넘어갔네요. 외성적으로 자라는 크리스마스 버닝은 짱짱하게 이렇게 있어요. 꽃이 지고 나면 자르고 자르고 해서 여기 지금 세 번째 보는 거예요. 한 소끔 이렇게 왔습니다. 홍띠도 머리가 무거워서 이렇게 넘어갔네요. 능소화가 요즘 이제 엄청나게 피고 있어요. 피고 나서 줄기가 이렇게 된 거는 제가 좀 많이 잘라냈어요. 여기 능소화가 이렇게 늘어지면서 피어가지고요. 여기가 안 돼요. 지금 그늘이 돼갖고 햇볕이 안 들어와서. 그래갖고 좀 일부 잘라내기도 하고 합니다만은 역시나 좀 잘 안 되고 있죠. 이거 좀 보세요. 맨드라미도 이렇게 햇볕이 안 들어오니까 이런 식으로 있고, 이것도 이제 죽었어요. 이게 실자인데 안 털고 그냥 해놨더니 그냥 물러서 이렇게 돼버리고요. 저렇게 되면 이제 뿌리가 살아서 싹 잘라 놓으면 내년 봄에 올라올 수도 있고 안 올라올 수도 있고 그래요.
티보치나가 꽃이 엄청 많이 맺혔어요. 이렇게. 자, 요것도 이렇게 넘어갔어요. <laughs> 지금 묶어줄 수가 없고요. 그냥 이렇게 털어놨다가 나중에 이 가지가 이렇게 있잖아요. 안 넘어갈 줄 알았는데 이것도 이렇게 넘어가네요. 요거는 나중에 이렇게 이렇게 세워가지고 가지하고 가지하고 그냥 다 묶어서 통째로 이렇게 묶어주면 서로의 힘에 의해서 이렇게 넘어가지를 않더라고요. 요것도 묶어줘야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이렇게 세워가지고요. 분재 철사 있죠. 그런 걸로 이렇게 너무 깍 아니더라도 같이 이렇게 묶어주면 자기네들끼리 그 지지되는 힘으로 의해서 안 쓰러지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묶어주세요. 묶어서요. 약간 이렇게 지지하게끔 묶었습니다. 한 일주일이면 예쁘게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부겐베리아인데요. 꽃이 안 와서 여기 햇볕으로 좀 데리고 왔어요. 이 부겐베리아가 햇볕이 모자라면은 꽃눈이 분화가 안 돼요. 햇볕을 굉장히 많이 이용하는 꽃이에요. 동남아시아에서 아주 그냥 내리쬐는 햇볕 있죠. 그 햇볕을 받으면서 자라는 아이라 햇볕의 강도나 햇볕이 모자라면 꽃이 분화가 안 돼서 꽃을 못 보거든요. 그래서 옥상에서 키우시는 분들이 아마 이 꽃을 보면은 해가 잘 들어와 가지고 꽃을 잘 보실 거예요. 그런데 저처럼 이렇게 햇볕이 모자라는 곳에서 키우시는 분은 이게 꽃을 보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햇볕이 가장 많은 곳, 그 다음에 내리쬐는 햇볕, 그 다음에 강도가 룩스가 센 햇빛, 이런 걸 좋아해요. 그래서 가장 햇볕이 많이 들어오는 곳에 이렇게 두어야지만이 꽃눈이 생겨요. 분화가. 꽃눈이 생기고 난 다음에는 햇볕이 좀 약해도 되는데 그 분화되는 과정에서 빛이 많이 들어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베란다 안에 그 투과돼서 들어오는 햇볕에는 좀 그 분화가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해가 많이 들어오는 쪽에 이렇게 내놓으시기 바랄게요. 자, 그 한 예로 솔라리움인데요. 이 솔라리움도 햇볕을 굉장히 많이 봐야지만이 그 꽃눈이 분화가 돼서 꽃이 핍니다. 그래서 저쪽에 하우스 있는데 그늘 쪽에 있었는데요. 요것도 이쪽 바깥으로 한번 내놔봤어요. 꽃을 보려면 햇볕을 많이 받아야 되거든요. 우와, 부처꽃이 다 넘어가 버렸네요. 이렇게. <laughs> 아우, 오늘 홍동 많이 피었어요. 어저께는 이렇게 두 개 피었는데요. 자, 이렇게 이쪽까지 해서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 빨갛게. 혈관 아부틸론 이렇게 부르는데요. 부용이 우리나라에서 그냥 부용이라고 부르는 것들 있죠. 그런 거를 아부틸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계부용 뭐 이런 것들이요. 요것도 부용 이렇게 부르기도 하죠. 또 요건 이제 혈관 아부틸론 이렇게 부르는데 아부틸론 계열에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멜람포디움 요거는 뭐 봄에 이렇게 사다 놓으면요, 노란 요런 꽃이, 잔잔한 꽃이 서리 내릴 때까지 핍니다. 찔레 요즘 많이 이쁘게 피고 있죠. 석조란 꽃눈이 이제 분화된 게요, 거의 다 끝나가고 있어요. 요렇게 몇 송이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립니다. 금두라고 하는데요. 작은 미니 금귤이요. 미니 금귤 요렇게 꽃이 요즘 이제 요렇게 많이 오고 있습니다. 요렇게 올 때에 영양제를 좀 올려놔야 돼요. 이렇게 많이 올려놨습니다. 이렇게 올려놔야지만이 꽃이 피면서 꽃이 떨어지질 않아요. 꽃이 필 때는 뭐든지 다 영양제 좀 올려 놓으셔야 돼요. 요거 보여드려 볼까요? 자, 요거 이제 그 저기를 싹 다 했잖아요. 잎을, 아랫잎을 요렇게 정리를 했죠. 그런데 쌩쌩해지고 있죠. 밑에 거 시들시들했던 거 구름국화 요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햇볕을 많이 쐬도 되고요. 또 조금 좀 반그늘에서 자라도 자라는 건 잘 자랍니다요. 요렇게 해서 목질화가 되기도 합니다. 여기도 있고요. 그늘에 있는 것도 하나 있어요. 이렇게. 그런데 그늘에 있는 것보다 햇볕에 있는 게 더 잘 자라네요. 보니까 요렇게 생겼는데 요것도 조금 좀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긴끝다루가 오늘 피기 시작하네요. 키가 1m는 자라 있습니다. 자, 긴끝다루도요, 끝에서부터 꽃이 요렇게 핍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가지가 자꾸 꽃눈이 분화가 되면서 내려오면서 요렇게 꽃이 핍니다.
알라만다가요, 꽃눈이 꽃이 안 핀다고 하시는 분이 계셔서 알라만다를 저도 자세히 한번 살펴보고 있는데요. 제가 올해 요걸 첫 해 키우고 있어요. 요게 이제 방향이요, 요 자리에 요렇게 있는데 요렇게 있었어요. 요런 식으로. 그런데 꽃이 사갖고 와서 지금부터 5월부터 지금까지 피고 있는데요. 새순이 요렇게 올라오면서 꽃눈이 요렇게 달고 올라오거든요. 요렇게. 그런데 요쪽에는 햇볕이 조금 덜 들어가고 있죠. 요쪽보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요렇게 지금 현재 돌려놓고 있는 중이에요. 요런 식으로. 자, 근데 이상하게 저도 요게 세 가지가 요렇게 올라오는데요. 하나, 둘, 세 가지 여기까지 꽃눈이 분화가 안 되고 있어요. 네 개가 지금 요렇게. 이게 햇볕이 모자라서 그런지 어쩐지 저도 이렇게 지금 피우는데 지금 꽃눈이 분화가 안 되고 있거든요. 그냥 요렇게 보면은 바로 꽃눈이 요렇게 달고 올라오거든요. 잎의 끝에서 요런 식으로요. 요렇게. 그런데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가 꽃이 안 물리고 있어요. 이렇게. 자, 햇볕이 부족일까요? 요거요. 저도 이렇게 관찰 중입니다. 스카프들은요, 아침엔 요렇게 쌩쌩하다가 저녁에는 축 처지다가 요런 식으로 해서 반복을 하면서 이렇게 지금 자라고 있어요. 그 와중에 힘들게 또 꽃까지 또 이렇게 피우는 게 있는가 하면요, 아주 힘들어하는 것도 있어요. 이것 좀 보세요. 이것도 힘들어가죠. 이렇게 엄청 힘들어합니다. 엄청 힘들어해요. 자, 이런 것도 많이 힘들어합니다요. 지금 꽃대가 이렇게 있는데 올리지도 못하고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어요. 어저께 물을 조금 말렸어요. 요거 엔넥스. 아이고야. 자, 이쪽으로는 괜찮은데요. 이쪽 조금 좀 말렸더니 아직도 이렇게 회복을 못하네요. 어저께요. <laughs> 자, 어저께는 사랑초 깨우기를 했는데요. 오늘은요, 씨클라멘 깨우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씨클라멘들이 잠을 그동안 잤어요. 잠을 잘 때 원종들이 아마 제일 먼저 잤을 거예요. 그래서 깨어날 때도요, 원종이 제일 먼저 깨어납니다. 요렇게 원종들이에요. 요거 깨어나고 있죠. 지금 잎이 요렇게요. 그 다음에 요거 야생. 자, 요렇게요.
요것도 하나 요렇게 깨어났죠. 물을 주세요. 이제 물을 주시고요. 햇볕이 씨클라멘들은 너무 많이 들어오는 곳도 별로 안 좋아해요. 한두 시간, 2시간 정도 들어오는 곳으로 요렇게 이제 비치를 해요. 자, 저도 요렇게 다 했어요. 씨클라멘들은 조금 더 늦게 깨나지만 이제 요렇게 조금 아주 그늘에 있었잖아요. 조금 밝은 곳으로 요렇게 나오면서요. 물을 주기 시작해요. 물은요, 이제 그턱이 마르면 이제 한 번씩 주면 되는데, 요즘은 이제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주세요. 그러면 이제 싹이 터요. 요렇게 싹이 트면 겉흙이 마르면 한 번씩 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해야 될 게 있어요. 요렇게 동글동글한 거 보이죠? 요렇게요. 알갱이 영양제 한 10알 정도 요렇게 올려주시는데요. 너무 많이 올리면은 잎만 무성하게 자라고 꽃을 안 보여줍니다. 자, 그래서 어때요? 요렇게 잎이 돋아날 때는 한 10알 정도, 10알 정도만 올려주세요. 그리고 나서 꽃이 필 때 한 5알에서 10알 더 추가하시면 돼요. 잎이 다 올라와서 이제 꽃이 막 왕성하게 필 때 있죠. 그럴 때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서 관리하시면 됩니다. 햇볕이 조금 들어오는 곳 있죠. 요런 곳으로 옮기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기존 잠을 자지 않은 시클라멘들이 있을 거예요. 저도 이렇게 많이 있어요. 이렇게요. 자, 이렇게 잠을 자지 않았어요. 요 아이들은. 그늘에서 이렇게 관리를 했더니 잠을 전체적으로 안 잤어요. 자, 요런 것도요, 10알 정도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너무 많이 올리면은요, 이파리만 무성하게 자라고 꽃을 안 보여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10알 정도 요렇게 깨나는데 자라는데 살짝 도움을 요렇게 주면서요. 하다가 꽃망울이 필 때 있죠. 그럴 때 조금 추가해서 올려주면 되고요. 자, 요거 보러 왔어요. 키리타 아이코입니다. 요 키리타 아이코가요, 그늘에 있어요, 제가요. 자, 이렇게 해서 꽃이 지면 요렇게 잘라주면 되고요. 꽃이 한두 개씩 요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아직도. 자, 요런 식으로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싱싱하죠? 햇볕이 아니고요. 요렇게 그늘에 요렇게 있어요. 노란색으로 피는 요 아이가 그늘에서 피니까 완전히 그냥 흰색으로 요렇게 피고 있네요. 자, 그래서 요것 좀 보세요. 자, 시클라멘. 자, 요렇게 해서 많이 돋아난 거예요. 이건 잠을 자고 요만큼 올라왔어요, 지금. 그래서 요게 알갱이 영양제 몇 알 요렇게 올려놓고서 햇볕이 그래도 간접으로라도 요렇게 조금 들어오는 곳에 요렇게 있습니다.
참고로 설란이요, 이쪽 그늘로 이동해 왔어요. 이제 설란들이 상태가 잠을 자러 가는 것처럼 이렇게 많이 안 좋아지고 있죠. 이건 그늘에서도 잘 자라요. 그렇기 때문에 자리 바꿈을 좀 해주고요. 그리고 아직 잠 안 자요. 막 이러다가요, 막 아가야가 막 올라오고 이러거든요. 이렇게 해서 물을 잘 주면서 또 관리하시면 됩니다. 자, 설란들이 상태가요 이렇습니다. 요거는 많이 없어졌어요. 이렇게. 그래도 물을 주면서 요렇게 관리하시면 돼요. 파티 드레스가 이쁘긴 한데요. 참 꽃이 오래 안 갑니다요. <laughs> 근데 이게 가을에 찬바람 불 때 필 때 있죠. 그때는 굉장히 오래 가는데 여름에 피니까 오래 가질 않아요. 그런데 여름꽃이라 여름에 가장 많이 핍니다요. 또 엄청 피죠. 꽃망울도 많이 생기고 있어요. 이렇게 생성이 잘 되고 있죠. 전체적으로 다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매도 잘 자라죠. 오늘은요, 비가 와서 그런지 많이 시원해졌습니다요. 저는 꽃피는 하우스입니다. 감사합니다.